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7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 멤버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. 오지마 회원님, 한 번만 먹자 회원님, 지금이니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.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. 12월 31일 국내 농구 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홈팀 울산 모비스 대 원정팀 가스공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홈팀 울산 모비스는 이우석의 활약을 바탕으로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. 박무빈이 외곽에서 활약해준 것과 함께 숀 롱이 다시금 포스트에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도 눈에 띈다. 체력적으로 부담스러운 일정을 치르고 있으나 주축 선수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홈에서의 경기인 것을 감안하면 크게 부담되지 않을 수 있다. 그리고 가스공사를 상대로도 지금 보여주고 있는 포스트에서의 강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. 물론 외인 맞대결에서 확실한 우위를 장담하기 어렵지만 빠른 발을 활용한 포스트의 활약을 감안했을 때 국내 매치업에서 외곽 활약을 기대할 수 있다. 상대가 외곽에서의 수비가 비교적 안정적인 것을 감안했을 때 접전 상황이 이어지더라도 결국엔 포스트 매치업 로테이션 싸움에서 근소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것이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. 반면 원정팀 가스공사는 경기 후반까지 리드를 지키고 있었으나 4쿼터의 집중력이 흐트러지며 근소한 리드를 가져왔다. 물론 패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큰 출혈은 없었지만 주축 선수들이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하지 못한 것은 아쉬운 부분이다. 김낙현이 경기 막판 위닝샷을 성공하긴 했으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곽에서 공격 흐름을 주도하던 것이 크게 줄었다. 니콜슨이 골 밑에서 다시금 강세를 보여준 것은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현대모비스를 상대로 포스트 강세를 보여주기 위해선 니콜슨의 활약만으로는 부족하다. 정성우가 외곽에서부터 견고한 수비를 보여주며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으나 결국 공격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제공권 싸움에서 크게 밀리지 않아야 하는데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초반 접전을 이어갈 수 있더라도 결국엔 백업 싸움에서 밀리기 시작한다면 김낙현을 필두로 한 공격이 개선되지 않았을 때 문제가 이어질 수 있다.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. 한국가스공사 입장에선 현대모비스의 포스트가 부담이다. 물론 니콜슨이 버텨줄 수 있겠지만 이는 한계가 분명하다. 외곽에서도 상대적으로 휴식을 취한 가스공사 입장에서 정성우를 앞세운 수비 라인을 자랑할 수 있으나 현대모비스 또한 박무빈, 이우석의 활약을 바탕으로 외곽에서의 공격 또한 안정적으로 풀어갈 수 있다.
결국 접전 상황이 이어지며 경기 후반 현대모비스가 더 강한 집중력으로 근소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. 울산 모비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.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